며느리 미자의 오빠와 남동생, 소위 처가 식구라는 인간들이 몽둥이를 들고 마당으로 들이닥쳤습니다. 그들은 여전히 상황 파악을 못한 채 땅 문서가 든 상자를 뺏으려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.
야, 그 노인네가 가진 거 다 내놔. 우리 미자가 감옥 가게 생겼는데 돈이라도 챙겨야 할 거 아니야.
끼리끼리 모인다는 말이 틀리지 않구나. 내 아들이 저런 인간들과 어울려 내 고열을 빨았으니 결과는 뻔한 일이었지. 은숙 씨가 나를 등 뒤로 숨기며 외쳤습니다.
당신들 당장 나가세요. 경찰 불렀어요.
경찰? 경찰 오기 전에 저 노인네 입부터 막으면 돼.
미자의 오빠가 몽둥이를 치켜든 순간 나는 지팡이를 내던지고 똑바로 섰습니다. 굽었던 허리를 펴고 맑은 눈빛으로 그들을 쏘아보았습니다. 이놈들아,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발을 들여. 내 천둥 같은 호령에 장정들이 주춤했습니다. 치매 노인인 줄만 알았던 나의 기세에 압도당한 것이죠. 나는 한 걸음씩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. 너희가 미자 뒤에서 내 돈 얼마나 빼돌렸는지 내가 모를 줄 알았더냐? 네 놈들이 도박판에서 날린 돈 전부 이 땅 문서로 갚으려 했겠지. 하지만 꿈 깨라. 이 땅은 이미 국가와 은숙이에게 넘어갔다. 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대문이 부서질 듯 열리며 다시 한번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. 이번엔 단순 폭행이 아니라 아들의 비자금 공범으로 지목된 그들을 체포하러 온 것이었습니다.